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9056번님이 우리 주민센터 지난 토요일 28일이 생일이었잖아요. 29번째 생일 행복하게 보냈나요? 근데 생일 보내고 한 달 뒤에 한 살 더 먹는 거라 기분이 이상할 것 같아요. 국민의 센터가 되어라. 주민센터이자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주시은입니다.
28일이 우리 주민센터 29번째 생일이었어요.
네.
어떻게 보냈어요?
쉬었습니다. 그냥 집에서.
집에서.
네.
오, 뭐
어디 갈 수도 없고 또 네네.
그렇죠.
지난주엔 또 그날 하루만 쉬는 날이었어가지고 그냥 쉬었습니다.
네. 문자 같은 것도 많이 받았고요.
네. 선물도 많이 받고 아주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자가 있다면요?
우리 철업디가 보내준 <laughs>
<laughs> 근데 언급 안 하면 어떻게든 나올 때까지 하려고 <laughs> 했는데 바로 그냥 한 방에.
네, 한 방에 간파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아니 근데 5645번님이 너튜브 철파엠 채널 들어가서 지난주에 풀메하고 온 주하나 영상 하루에 한 번씩 출석 도장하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본인도 만족했다? 또 한 번 풀메하고 나와주세요.
만족했다. 네.
제발요 하셨는데요. 본인도 만족하셨나요?
만족했는데 그래서 오늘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왜 부담돼요?
너무 지난주와 비교되고 또 하필 저 앞에 에스파가 나다가 들어가가지고.
무슨 소리예요? 지금 신승호님이 에스파 멤버 한 명이 안경 쓰고 아직 안 갔네요. 크크크. 자,
<laughs>
매혹적이라기보다는 자, 이런 걸 어떻게 받아주시겠어요?
네?
에스파 5번째 멤버.
에스파요? 5번째. 어휴, 큰일 나요. <laughs> 큰일 납니다.
아니 근데 다음에 한 번 더 뭐 또 풀메라는 게 사실 이게 또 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그쵸. 특별한 날 하고 오죠. 이게 또 너무 자주 하고 오면 그런 여러분들이 큰 기쁨을 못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풀메를 또 남발하는 게 아니죠.
네, 남발하는 거 아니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 특별한 날 또 저희 수요일이 되길 바라면서.
네.
자, 그럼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해보죠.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봅니다. 뭐예요?
오늘 준비한 트렌드는요, 바로 보어아웃입니다. 힌트를 좀 드리자면 번아웃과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번아웃은 완전 지치고 그거잖아요.
네.
지치는 거니까 번아웃이니까 보아웃은 안 지치는 거?
안 지치는 거?
약간 그 비글 강아지.
무서워.
보아웃! 보아웃!
열연이 돋보였지만 <laughs> 네, 돋보였지만 아닙니다.
<laughs> 네, 열연은 네 과장했지만 아닙니다.
네. 보어아웃은요, 직장인들이 지루하고 단조로운 업무 때문에 겪는 의욕 상실을 뜻합니다. 일에 지나치게 몰두하다 쌓인 피로로 돌연히 슬럼프에 빠지는 걸 뜻하는 번아웃과는 좀 반대되는 개념이고요.
네.
보어아웃을 한글로 순화하자면 권태증후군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권태 증후군이군요. 그러니까 난 번아웃하고 아예 반대라 그래서 지치지 않고 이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비슷한 개념이거나 하지만 또 의미는 좀 다른
네. 그쵸. 번아웃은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네.
오는 거잖아요. 아, 이건 권태 증후군. 좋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음악 주세요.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직장인 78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41%, 즉 5명 중에 2명은 직장 생활의 지루함과 단조로운 업무에서 비롯된 의욕상실, 보어아웃을 경험했다고 대답했습니다. 보어아웃을 경험했다는 답변은 대리급이 45.1%로 가장 높았고 과장급, 사원급 순이었는데요. 또 보어아웃을 경험한 직장인들에게 보어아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를 묻자 1위는 이직, 2위는 꾸준한 공부와 자기개발, 3위는 여행, 휴식을 통한 리프레시를 꼽았다고 하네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더 늘었다는 보어아웃, 철가루 중에도 경험한 분들 계신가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보어아웃. 우리 주민센터는 지금 3년 차이죠?
4년차.
아, 벌써 4년 차.
네. 네.
그러면은 보어아웃 경험한 적이 없을 것 같은데. 그죠?
그쵸. 맞아요.
솔직히 아직은 4년 차는 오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다 또 워낙 일의 특성상 단조로운 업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달라서 네, 여러 가지 이렇게 하니까 네.
라디오도 하고 또 주말에 또 뉴스도 하고. 주변 지인 중에 이런 거 경험한 사람도 있던가요?
네, 친구들 중에는 이직을 그래서 좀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거의 진짜 한 3년을 넘어가면 딱 그 이직하고 싶다는 그 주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보어아웃. 아, 그렇군요.
네, 그만둔 친구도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특히 적성에 안 맞는 일을 하고 있다면은 더 권태로움을 많이 느끼겠죠. 그리고 같은 일을 몇 년씩 계속 하다 보면은 반복되다 보면은 이것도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맞아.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 트렌드가 여러분 보어 아웃입니다. BORE 보어 그리고 아웃.
아웃.
자, 오늘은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주하나가 준비했죠?
네, 관련 기사에서 소개해드린 설문조사에 이런 문항도 있었습니다. 권태롭다 보면 딴짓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직장인 782명에게 물었습니다. 그중 46.9%가 업무 시간 중 딴짓을 한다고 답했고 딴짓하는 시간은 하루 평균 65분으로 집계됐는데요. 그렇다면 업무 시간에 하는 딴짓은 무엇인가요?
딴짓 안 할 수가 있나요?
<laughs> 그니까요.
솔직히 한 적 있죠?
있죠.
예, 그럼요.
그리고 원래 회사에서 딴짓해야 제맛 <laughs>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저도 예, 노래 나가는 동안 예, 뭐 검색하고 이렇게 한 적도 있고, 예.
예.
자, 그런 얘기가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부터 순위에 상관없이 보기를 3개 드릴게요.
그쵸? 네.
이 중에서 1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보기를 보죠. 주하나 주세요.
네, 1번. 세상 돌아가는 거 한번 쭉 훑어볼까? 어머 어머, 둘이 사귄다고? 뉴스 검색.
아, 연예 뉴스 검색. <laughs> 솔직히 여러분, 우리 철가루도 모두 습관적으로 포털 사이트 연다 안 연다?
네. 아, 그건 당연히 열지 않을까요?
야, 이건 안 열 수가 없고요.
맞아요.
열고 그다음에 이제 날씨 뉴스 쪽 가는 사람도 있고, 연예 <laughs>
맞아요. 또 연예 뉴스 보는 사람도 있고 뭐 정치 보는 사람도 있고 다 다르죠.
또 검색 차트 들어가서 뭐가 1위에 있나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쵸, 그쵸.
아,
하루 일과의 시작이 아닐까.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고백할게요.
<laughs>
노래 나가는 동안 노래가 한 3분 40초 정도잖아요.
네.
그러면 가만히 있다가 뉴스를 신문을 꺼내요. 꺼내다가 살짝 다시 찾다 보니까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 핸드폰으로. 맞아요. 네. 2번. 이 신발 예쁜데? 헐, 이 니트 완전 내 스타일. 정작 사진 않지만 인터넷 쇼핑.
그렇죠. 아, 이거 저거 클릭을 하게 되는 이유가 배너가 자꾸 떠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 거기 있나? 누르고 싶게.
그렇죠.
그죠?
아, 그러다가 인터넷 쇼핑 실제 한 적도 있나요? 주시은 아나운서는?
실제로요? 구매로 이어진 적은 저도 없는 것 같은데
장바구니에 담은 적은요?
장바구니에는 담죠.
아, 담는구나.
<laughs> 네, 담죠.
담아놓고 안 사는 것도 있지만 비슷하네요, 진짜.
예. 네.
마지막 하나는요?
3번. 퇴근하고 맥주콜? 뭐? 남친이랑 헤어졌어? 지인들과 수다 수다 메신저.
아, 지금 연기한 게 되게 웃긴 게 그 상대방 아무 말 안 했는데 웃긴데요. 나 왜 헤어졌어?
뭐.
아니, 일 힘들어서. 근데 <laughs> 지레짐작으로.
<laughs> 듣지도 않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퇴근하고 또 맥주 한 잔.
좋죠, 좋죠.
자, 그렇다면 업무 시간에 하는 딴짓은 무엇인가요? 과연 1위는 뭘까요? 주하나가 다시 보기를 줄까요?
네, 1번 뉴스 검색, 2번 인터넷 쇼핑, 3번 메신저.
자, 이 중에 1위가 있습니다. 힌트를 좀 준다면요.
아, 이게 힌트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됐어요. 너무 직접적으로 좀 힌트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사무실에서 몰래 보는 게 참 예뻐요. <laughs>
<laughs> 원래 보는 게 뉴스인가요? 근데 예뻐요? 네, 알 것 같은데요.
네.
자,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고요. 자, 노래 한 곡 듣는 동안 정답 많이 보내주시고요.
네.
노래는 주민센터가 또 주하나가 아침에 신청곡을 날려주셨습니다.
네.
어떤 노래인가요?
마마무의 기대해도 좋은 날.
저기 너를 볼 때 말야 함께 나눈 기억이 특별해져.
너의 강한 이끌림에 빠져들어가 꿈을 꾸는 듯해. 너와 내가 같이 걷는 시간 속에 둘만의 길에 빛이 가득해. 처음 느낀 감각 새로워진 색깔 앞에 네 손을 잡고 싶어. 내 맘에 지금 내 맘에 처음 빠져드는 느낌 나 play with me. 갖고 싶어 내 안에 더욱 선명하게 조금씩 다가와 다가와 play with me. 기대해도 좋은 날 다가와 다가와 왠지 예감이 더 좋은 날 마치 뭔가 홀린 듯이 거부할 수 없는 너만의 매력처럼.
Who's that? Life is good when you play more. 더 멋진 곳으로 나아가지 계속. 기분 좋게 하이파이브 저길 봐 G5 on the playground. 왜 또 헤매니? 여긴 이상한 나라가 아니야. 앨리스 앨리스 벗어봐 선글라스. 너는 환한 빛이 나 넘쳐 흘러 에너지.
터질 듯한 내 마음을 움켜쥐는 우리 둘만의 그 비밀까지 정말 특별한 내 너를 기억하게 하는 눈부신 태양처럼. 내 맘에 지금 내 맘에 처음 빠져드는 느낌 나 play with me. 갖고 싶어 내 안에 더욱 선명하게 조금씩 다가와 다가와 play with me. 기대해도 좋은 날 다가와 다가와 왠지 예감이 더 좋은 날 네가 있는 곳에 나의 마음속에 Baby baby oh baby baby 기대해도 좋아 왠지 예감이 좋아 Baby baby oh baby baby 내 맘에 지금 내 맘에 처음 빠져드는 느낌 나 play with me. 갖고 싶어 내 안에 더욱 선명하게 조금씩 다가와 다가와 play with me. 기대해도 좋은 날 다가와 다가와 왠지 예감이 더 좋은 날.
오늘 여러분 뭐가 됐던 기대도 좋은 날이에요.
예.
SBS 간판 아나운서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직장인 트렌드는 보어아웃이었습니다. 준비한 설문조사가 업무 시간에 하는 딴짓은 무엇인가요? 이었는데요. 앞서 보기를 3개 드렸죠. 자, 이 중에 1위를 맞춰주시면 되는 건데, 자, 우리 철가들의 문자 볼까요?
네, 신은순 씨가요. 1번 뉴스 검색. 요즘은 제가 클릭한 뉴스와 비슷한 내용의 뉴스를 계속 추천해줘서 더 빠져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뉴스 하나 다 보면 관련 뉴스 또는 추천 클릭 뜨니까 아, 그럼 또 맞아요.
맞아요. 쭉쭉쭉 보게 되죠. 4008님 3번 메신저요. 저도 항상 깨톡 투명하게 해놓고 수다 떨며 시간 보내기도 해요. 그럼 어느새 점심시간이 오고 퇴근 시간이 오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리고 저도 깨톡 그 1, 뭐 7 이렇게 있으면 그게 싫어가지고 다 보고 <laughs> 답하고 하다 보면 저 1시간 걸어놨거든요.
네.
한 오전 10시쯤 되면 55분을 쓰셨습니다.
오, 그럼 알림이 와요?
5분 남았대 이제. 그거 신청해놨어요.
오, 신기하다.
그거 해지하고 계속해요.
좋죠, 좋죠.
<laughs>
1003님, 2번이요. 저는 은행원인데 쇼핑하다 손님 오시면 얼른 장바구니 담고 손님들 처리해드린답니다. 다들 똑같군요, 직장인들.
아, 진짜 그럼요. 아, 다들 비슷하군요, 진짜.
네.
자, 그렇다면 이 중에서 업무 시간에 하는 딴짓 무엇인가요? 1위는요?
정답은 2번 인터넷 쇼핑.
선물 받으실 분은요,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연애 세포 다시 재생되는 그 시간 직장 연애 보고서 해봐야죠.
네, 윤주성 님이 학교 다닐 때 CC도 못 해보고 직장에선 사내 커플도 못 해보고 결혼해서 직장연애 보고서로 <laughs> 왜 말 안 하셨어요?
나도 나는 아니고 결혼 안 했네.
<laughs> 직장연애 보고서로 대리 만족합니다. 사내 연애하는 분들 가능할 때 최선을 다하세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저도 대리만족으로 한번 해보죠.
네.
사내 연애 사연을 맛깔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44번째 직장연애 보고서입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 보고서 제44장.
저녁 같이 드실래요?
제가 처음 다니게 된 직장은 건설장비 회사였습니다. 그곳은 여직원 6명, 남자 관리직원 4명을 제외하고 다른 분들은 모두 크레인이나 건설장비 기술자들이어서 다들 외근직이었죠. 그래서 업무 현장이 각각 다르다 보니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를 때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한참 업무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젊은 남자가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저기 제가 급해서 그러는데 일단 이 아이 먼저.
품 안에 있던 뭔가를 툭 하고 제게 건넸는데 하얗고 작은 그 정체는 아기 말티즈였습니다.
죄송한데 잠깐만 이 아이 좀 봐주세요. 제가 하던 일 마무리하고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대답할 시간도 없었어요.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쌩하니 다시 나가버렸고 얼떨결에 일하다 말고 아기 강아지를 품 안에 안게 되었죠. 얼굴을 보니 눈두덩이에는 누런 눈곱이 본드칠을 해놓은 것처럼 붙어서 눈을 뜨지도 못하는 상태였어요. 일단 따뜻한 물로 씻겼더니 다행히 두 눈은 멀쩡했고 한 손으로 잡기에 두려울 정도였습니다. 부랴부랴 사료를 사다가 물에 불려서 먹여놓으니 아이는 제 품에서 잠이 들었죠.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서 그 남자가 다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덤프들이 줄지어 다니는 녹록길에 이 작은 게 하마터면 타이어에 깔려 죽을 뻔했거든요.
아, 네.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데리고는 왔는데 차 안에 두면 멀미할 것 같아서 무작정 사무실로 데리고 왔어요. 당황하셨죠?
아, 뭐 조금요? <laughs> 근데 너무 예뻐요. 씻기고 밥 먹였더니 지금은 세상 모르고 자네요. 우리는 그날 하얗고 작은 천사 같은 아이를 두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를 나눴습니다. 얘기를 할수록 세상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는 좋은 사람이었죠. 강아지 이름도 같이 지었어요. 아까는 눈도 잘 못 떴는데 눈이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그러게요. 엄청 반짝반짝하네.
짐작 가시나요? 하얀 말티즈의 이름은 별이가 됐답니다. 건설 장비 사업을 갓 시작한 새내기 사장님이었던 그 사람은 별이를 항상 데리고 다녔고 가끔은 저에게 별이를 맡기곤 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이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시은 씨, 별이가요.
네, 왜요? 별이 어디 아파요?
그게 아니라 우리 별이가 시은 씨 집에 한번 오라던데요?
네?
그게 우리 집에서 저녁 같이 드실래요?
저 별처럼 난 너의 곁에 있을게. 넌 달빛처럼 나의 곁을 비춰줄래. 언제라도 내 곁을 떠나지 마. 이 새벽이 찾아온대도 꿈결처럼 날 향해 다가
별이 먹을 간식을 사들고 가서 그 남자와 저녁을 먹었고 우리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별이 엄마 아빠로 결혼 2년 차예요. 별이는 여전히 저희 부부 곁에서 깨발랄 강아지로 함께하고 있답니다.
너뿐이야.
눈은 피어네요. 너무나 조용해요. 째깍거리는 시계 소리만 요란해요.
강창호님이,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착해요.
주세련님은
나나랜드에 이어 직장연애 보고서에서도 열일하는 철파엠 음향팀 덕분에 오늘도 몰입도 최고네요.
아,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늘 우리 효과음 맛집이죠.
네. 네, 맛집이죠.
예.
근데 신윤식님이
TV 동물농장 사연인데 왜 떨리냐? <laughs>
<laughs> 잠깐만, 우리 저기 SBS 자사잖아요.
네.
TV 동물농장 사연 갖고 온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그 강아지가 나오면서 갑자기 강아지와 이 연애가 뭉친 직장연애보고서.
예. 저도 아까 원고 처음에 볼 때 대본 막 보는데 일단 이 아이 먼저는데 이거 지금 무슨 사연이지 했는데 우리 말티즈.
네. <laughs> 말티즈.
예. 아까 제가 좀 비슷하지 않나요?
열연은 돋보였지만. <laughs>
계속해서 열연할 거예요.
네.
1180번님이
사연 주인공 별이 엄마는 제 동생이에요. 가슴 따뜻한 커플이에요. 어머.
오, 그러니까 언니 사연이에요 지금, 그죠?
네. 언니 사연이요?
오,
아니죠. 동생 사연.
동생 사연.
네.
예.
네. 집중해 주세요.
그러니까 알아들으셨죠?
<laughs>
그러니까 듣는 데는 큰 지장은 없으셨잖아요. 제가 뭐 남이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언니 동생 구별 못한 것뿐인데.
네. <laughs> 아이고, 별이가 큰일을 했네요.
김성경님은 진짜 별이가 다 살렸네.
다 살렸네. 다 이어졌네.
2년째 행복하게 보내고 계시죠?
아유. 네.
네, 부럽네요 진짜.
좋겠다.
직장연애보고서 곤땡땡님의 사연이었고요. 백화점 상품권 저희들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연애 보고서는요 앞으로도 쭉 계속되고요. 철파엠 홈페이지 사연 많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탐구생활.
이젠 주말 토요일 다 한다면서요?
네, 이번 주부터 토요일에도 합니다.
하루가 더 늘었어요?
네.
얼마나 잘했으면 또 하루가 더 늘었습니까? 네, 기대하겠습니다. 주말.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